오늘도 우리가 읽은 말씀처럼 우리를 복 주시기를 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놀라우신 복이 이 자리에 나와 계신 모든 분들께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하나님께서는 여호와를 의지하고 경외하는 사람과 가정에 복을 주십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천지창조라고 하는 그 오라토리오 곡이 있습니다. 그것을 만든 작곡가 하이든이 죽기 1년 전에 휠체어를 탄 상태에서 그의 천지창조가 연주되는 것을 다 관람을 했습니다. 모든 곡이 다 끝나고요. 지휘자가 하이든을 무대 앞으로 초청을 했습니다. 휠체어를 타고 나오는 그 하이든에게 자리에 있던 모든 청중들은 일어나서 기립박수를 치면서 그를 환호했습니다. 그때 그가 무대 중앙에 가서 휠체어에서 천천히 일어나면서 했던 말은 손을 휘저으면서 나에게서 나온 모든 노래는 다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니 나에게 박수를 치지 말아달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그러고 나서 그는 1년 후에 세상을 떠났다고 합니다. 하나님께 돌아갈 영광을 사람이 가로채는 것을 그는 두려워했던 것 같습니다. 우리 인간은 칭찬과 영광 받기를 좋아한 나머지 하나님께 돌아갈 영광과 칭찬을 가로채는 경우가 있는데요. 그러한 죄를 범해서는 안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신 목적은 자신이 인간으로부터 그 피조물로부터 경배받기 위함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십자가의 그 보혈로 값없이 구원해 주신 것도 주님께서 홀로 영광을 받으시기 위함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시편 115편을 쓴 기자라고 하거든요. 그 기자 역시 오직 여호와께만 영광을 돌리며 그를 의지하는 믿음을 보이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오늘 이 말씀처럼 여호와께 영광을 돌리며 의지함으로 대대손손 복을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1절의 말씀을 먼저 보시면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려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1절에 여호와여 영광을 우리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우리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오직 주의 인자하심과 진실하심을 인하여 주의 이름에 돌리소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면 모든 일에 하나님께만 감사와 영광을 돌려야 합니다.
이사야 43장 7절에 무릇 내 이름으로, 하나님의 이름으로 일컫는 자, 내 이름으로 일컫는 자, 곧 내가 내 영광을 위하여 창조한 자를 오게 하라라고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그들을 내가 지었고 만들었느니라. 또한 이사야 48장 11절에도 나는 내 영광을 다른 자에게 주지 아니하였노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처럼 우리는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리며 감사와 찬양을 돌려야 되는데 그 영광을 혹여라도 우리 사람이 내가 받는 것은 아닌지를 늘 되돌아보며 두려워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12장에 보면요, 헤롯 왕이 나옵니다. 헤롯 왕이 사람들 많은 군중들 앞에 나타나서 연설을 하는데요. 그 중에서 많은 사람들이 헤롯 왕을 들으라고 왕에게 잘 보이기 위해서 뭐라고 말을 했냐면요, 이것은 신의 소리다. 헤롯 왕이 말하는 지금 저 말은 신이 말하는 것이고 사람의 소리가 아니다. 이렇게 소리를 질렀습니다. 그러자 12장 23절에 보면 즉시로 주님의 천사가 헤롯을 내리쳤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헤롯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않았기 때문이다. 그는 벌레에게 먹혀서 죽고 말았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예전 성경에는 충에 먹혔다 이렇게 되어 있죠. 벌레가 헤롯 왕을 먹어서 비참하게 잔인하게 죽는 모습이 청중들 앞에서. 왜 그랬습니까? 하나님께 가야 될 영광이 사람에게로 갔을 때에 이런 일이 나타난다고 하십니다. 더더욱이나 다른 존재, 하나님이 아닌 다른 존재에게, 즉 우상에게 영광을 돌린다는 것은 가장 무서운 죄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 4절에서도 저희 우상은 은과 금이요 사람의 수공물이라. 입은 있지만 말하지 못하고요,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고, 6절에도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고 코가 있어도 맡지 못하는 한낱 사람이 만든 가공물에 불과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8절에 있는 것처럼 우상을 만드는 자와 그것을 의지하는 자는 결국 다 그처럼 생명이 없는 것에 인생을 맡기는 죽은 것과 같은 삶이다 라고 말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는 백성들은 살아있지만, 생명이 있지만 죽은 존재, 생명이 없는, 가치가 없는 존재를 섬기는 자들은 죽은 것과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도요, 우리가 생각할 때에 아유, 요즘에 누가 우상을 섬겨, 예전같이 미개하게 요즘 누가 그래, 그럴 수 있지만 생각 외로 우리는 많은 우상들을 만들어가며 살아갑니다.
어떤 대상이라 할지라도 우상은 하나님이 아닌 존재는 다 우상입니다. 그것을 마치 하나님처럼, 마치 생명의 원천인 것처럼 생각하고 그것이 나를 지켜주고 그것이 인격적이고 그것이 나를 살려줄 것이라고 생각하는 그러한 어리석은 사람들이 오늘날도 많이 있다는 것이죠. 그 가운데에서 우리는 어떻습니까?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만을 의지해야 됩니다. 하나님도 의지하는 게 아닙니다. 세상은 말합니다. 야, 어떻게 하나님만 의지하니? 다른 것도 의지하고 plan B도 세우고 C도 세우고 여러 가지 하고 그 다음에 하나님도 섬기면 이게 더 지혜로운 것 아니니? 라고 우리를 유혹하죠. 하지만 하나님을 믿는 진정한 지혜로운 자는 하나님도 믿고 내 계획도 믿고 내 사람도 믿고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것. 주님이 원하시는 것은 그러한 모습인 줄로 믿습니다. 고린도후서 3장 5절에 우리가 무슨 일이든지 우리에게서 난 것 같이 생각하여 스스로 만족할 것이 아니니 우리의 만족은 오직 하나님께로서 났느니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것을 생각해 볼 때 오늘 말씀과 동일하게 두 번째로 우리가 생각할 것은 하나님이 아닌 다른 존재의 칭찬과 평가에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의 평가만을 바라보고 의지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만족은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났다. 바울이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9절에서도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이스라엘아, 여호와를 의지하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가 어떠십니까? 너희의 도움이시요 너희의 방패시로다. 아론의 집이여, 아론의 가문이여, 여호와를 의지하십시오. 여호와를 경외하는 여러분들이여, 11절에도 여호와를 의지하십시오. 12절에 여호와께서 우리를 생각하사 복을 주시되 이스라엘의 가문에도 복을 주시고 아론의 가문에도 복을 주시며, 13절에 대소무론하고 나이가 있던 나이가 젊던 돈이 많던 돈이 적던 많이 배웠던 못 배웠던 간에 누구든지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에게, 하나님을 계신 것처럼 생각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때로는 두려워할 수 있는 그런 경외하는 자에게는 반드시 복을 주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우리를 도우시고 복 주시고 지켜주시는 분은 누구시라는 겁니까? 여호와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우리가 때로는요, 우리가 계획했던 일들이 뭔가 잘 풀릴 때에 하나님보다는 그럼 그렇지, 내가 누군데, 내가 이렇게 했으니까, 하나님이 아닌 내가가 앞서는 때가 있습니다. 그것은 때로는 참 위험할 수도 있고 하나님을 노엽게 할 수도 있다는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서나 사람 앞에서나 자신을 영광을 드러내고 사람의 칭찬을 너무 나타내는 것은 지혜롭지 못하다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하나님으로부터 다시 구원을 받은 것도 어떻습니까? 100%입니다. 100% 하나님의 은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공로로만 구원을 받았다라는 것이 복음의 핵심입니다. 어느 정도 하나님의 일하심과 어느 정도 우리 인간의 노력, 신인이 협동을 해서 구원을 이루어냈다라는 것이 아니라 성경에 따르면 100% 이것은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2장 8절에 너희가 그 은혜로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다. 내가 믿었죠. 내가 믿기로 결정했죠. 내가 받아들이기로 내가 결정했지만 그 내가 한 그 결정조차도 하나님이 나를 움직이시지 않으셨다면 애초에 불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생각을 해보십시오. 지금 우리가 이렇게 신앙생활 하고 있는 것, 내가 그때 결정했고 내가 그때 막 기도했고 내가 그때 교회를 나온 것 같지만 돌아보면 어떻습니까? 하나님께서 해주시지 않는다면 우리의 삶, 우리의 성격이나 기질을 돌아볼 때는 절대로 그것이 가능하지 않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그렇게 해주셨기 때문에. 물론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가 구원 이후에 순종하고 좋은 일을 하고 열심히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기 위해 노력하는 것, 이것은 이 땅을 살아가면서 복되게 살아가는 것과는 반드시 관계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았으니 그냥 막 사십시오. 그것은 진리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갈라디아서 6장 8절에 나와 있는 것처럼 뿌린 대로 거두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축복의 씨앗을 심는 인생에게는 반드시 그 인생과 가정에 축복의 열매와 복을 맺게 해주십니다. 제가 많은 가정들을 보아왔지만 정말로 하나님을 잘 믿기 위해서, 우리 가문이 정말로 믿음으로 바로 서 있는 기독교 명문 가문이 돼야겠다라고 다짐을 하고 그 부모님서부터 하나님을 잘 믿기 위해 작은 것 하나까지도 엄격하게 말씀대로 하나님 보시기에 부끄럽지 않도록 몸부림치는 가문이 있고요. 죄를 지어도 죄를 죄라고 생각하지 않고 게으르게 살아도 게으른 거를 두려워하지 않고 오히려 성실하게 살고 진실하게 살고 말씀대로 살려는 것을 조롱하고 신앙생활을 똑바로 하지 않아도 그냥 우습게 여겨도 아무렇지 않게 두는, 썩어가는 것을 그냥 썩도록 두는 가문은 반드시 차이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구원의 문제하고는 다른 거죠. 이 땅에 살아가면서 우리의 열매는 우리가 맺어가지만 구원의 문제, 영생의 문제는 오직 하나님의 절대주권적인 아래에 그분의 택하심에 따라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로만, 우리의 공로는 단 0.1%도 없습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이 구원에 대해서만큼은 결코 자랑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직 여호와만을 자랑하고 의지하는 존재로 살아야 가는데, 문제는 무엇입니까? 우리 사람은요, 당장 내 눈앞에 보이는 평가, 내 눈앞에 보이는 사람들의 그 반응에 너무 예민하다는 거죠. 사람들의 박수와 칭찬에는 기분이 좋아집니다. 어깨가 으쓱해지고, 그러다가 사람들의 비난과 때로는 차가운 냉대, 이런 반응에는 어떻습니까? 마음이 막 쓰입니다. 입맛도 떨어지고요. 잠도 오지 않고요. 어떻게 하면 그 사람들의 마음을 기분 좋게 할까, 나를 좀 칭찬하게 할까 하는 고민의 시간을 씁니다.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사도행전 12장의 그 헤롯 왕은 사람들의 인기에만 연연했기 때문에 천사로부터 죽임을 당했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칭찬보다 사람들의 칭찬, 입에 발린 그 아첨, 박수, 그것들을 더 좋아했습니다. 사람을 의식하게 되면 사람의 입맛에 맞추기 위한 가면을 쓰게 되죠. 그 가면을 쓴 채로 진리를 전하려고 하다 보면 어떻습니까? 진리를 부딪혔을 때 내가 변하는 것이 아니라 진리를 부딪혔을 때 진리를 왜곡합니다. 그리고 사람들에게 그 왜곡된 진리를 전함으로 칭찬을 받게 됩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는 큰 책망을 받게 됩니다. 누가복음 6장 26절에 이렇게 돼 있습니다. 모든 사람이 너희를 칭찬하면 화가 있도다. 저주가 있다는 것입니다. 아니 주님, 칭찬받는 거 좋은 건데 왜 저주가 있습니까? 모든 사람이 너희를 칭찬하면 이렇게 돼 있죠. 모두에게 칭찬을 받기 위한 노력 자체가 내가 그렇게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교만이라는 것입니다. 나는 비난과 책망은 들을 수 없는 존재이기에 모두가 나를 칭찬해야만 한다라는 생각 자체가 우리 인간이 마치 하나님처럼 되기 위한 교만의 모습인 것입니다. 예수님을 볼까요? 예수님이 어떤 비난을 받으셨죠? 사람들은 때로는 예수님 보고요, 귀신 들렸다, 미쳤다라고 표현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죄인으로 취급을 받으셨는데 단순한 작은 죄인이 아니라 가장 극렬하고도 잔인한 그 죄인으로서 십자가형을 받으셨습니다.
십자가에 달려서 죽기까지 하셨고, 예수님을 그렇게 사랑했던 바울도요, 그렇게 복음의 진리를 전했던 바울도 어떻습니까? 환영을 받기보다는 가는 곳마다 욕을 먹고 비난을 받고 죽기 직전까지 매를 맞기도 하고 그렇게 살았습니다. 이처럼 옳은 길을 간다고 해서 모두에게 칭찬을 받는 것은 아닙니다. 옳은 길을 가지만 비난을 받을 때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 길이 사람의 칭찬을 받는 길인지 아닌지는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이 길이 하나님 앞에서 올바른 진리의 길인가 아닌가 하는 것이 우리의 중심, 관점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그 길이 진리의 길이라면 때로는 사람의 비난을 받더라도 뚝심 있게 가는 것, 그것이 바로 좁은 길, 진리의 길을 가는 인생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요한복음 7장 18절에는 스스로 말하는 자는 자기 영광만 구하되 보내신 이의 영광을 구하는 자는 참되니 그 속에 불의가 없느니라. 사람의 칭찬의 특징 중에 하나가 우리도 잘 아는 것처럼 무엇입니까? 칭찬이지만 진짜 마음에서 우러나오지 않은 거짓 칭찬도 많습니다. 어쩔 수 없이 칭찬하는 것, 아첨하는 것, 간신들이 하는 그런 행동들입니다. 그래서 주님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스스로 말하는 자는 자기 영광만 구해서 자기 입장만 생각하면서 때로는 거짓말도 하고 그 거짓말이 칭찬이 될 수도 있지만, 보내신 이의 영광을 구하는 자, 하나님께서 보내셔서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는 자의 말은 어떻다? 참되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그 속에는 불의가 없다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칭찬과 영광을 구하는 사람은 그 속에 거짓이 없다는 것입니다. 결국 우리가 의식해야 되는 분은 우리를 보내신 분. 우리는 정말로 불의가 없는 말, 불의가 없는 삶을 살기 위해서는 늘 누구를 의식해야 됩니까? 당장의 눈앞에 있는 스스로 말하는 자, 그런 거짓말하는 자들이 아니라 하나님을 생각할 때 우리를 이 땅에 보내신 이의 영광을 구해야지만이 우리가 거짓 없이 진실하게 좁은 길을 가면서도 흔들리지 않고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믿음으로 여호와께서, 하나님께서 아신다면 나는 때로는 사람의 칭찬을 받지 않더라도 주님 기뻐하시는 일이라면 나는 순종하겠습니다. 그렇게 살아가겠습니다. 그렇게 전하겠습니다. 그 길 가겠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그래서 오늘 말씀에 나와 있는 것처럼 그 여호와만을 의지하고 의식하고 경외함으로 복을 받는 우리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말씀의 결론을 맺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정말 하나님께서 주시기를 원하시는 복된 삶, 하나님 우리가 복받기를 원하시거든요. 그런 삶이 어떤 삶인가를 살펴봤습니다. 첫 번째로 여호와께만 영광을 돌릴 때에 하나님 복을 주십니다.
우리가 아는 찬양처럼 나의 나 된 것은 다 하나님 은혜라 라고 고백하면서 주님 앞에 겸손하게 영광을 올려드리는 믿음의 백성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사람의 평가에 민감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보시기에 하나님 평가에만 집중하는 여호와만을 의지하는 삶이 복된 삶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시는 하나님께 집중할 때 인간의 간사한 말이나 그러한 칭찬이 아닌 하나님께 칭찬받기 위해 진실하게 살아가는 그러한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영광을 받으시고 하나님의 약속대로 자손 대대까지도 복을 주시는 그 복을 받는 믿음의 백성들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